일. 월드마스터스 대회 등록 시스템에 들어가기. 이. 회원 가입하기. 삼. 기본 정보 작성. 사. 참가 신분의 팀 직원 선택하기. 오. 경기 정보 입력. 일. 운동 경기, 종목, 세부 종목을 순서대로 선택합니다. 이. 경기 세부 종목은 개인과 팀으로 구분되고 팀은 다시 그룹 또는 단체로 나뉩니다. 단체는 단체명을 필수로 입력해야 하지만 그룹은 입력이 필요 없다는 차이가 있습니다. 삼. 개인의 팀 직원을 담당하는 경우 담당 선수의 이름 및 이메일 주소를 반드시 입력해 주십시오. 사. 팀의 팀 직원을 담당하는 경우 팀 생성하기 또는 팀 가입하기를 선택해 주십시오. 팀을 생성하는 관리자는 팀원 전체가 비용을 모두 납부하여 참가 자격을 얻었는지 확인한 뒤 팀의 최종 명단, 팀 구성 완료, 제출을 해야 참가 정원을 할당받을 수 있습니다. 육. 등록비 납부. 등록 완료.